대립질 못 끝내고 죽으면 저승에서도 안 받아줘 그니까 죽지 마시게 다들 어차피 외놈들 때문에 나라가 망하면 다 끝장이야 죽이든 밥이 되든 밥이든 이게 마지막 대립질이라고 나라가 망해도 우리 팔자랑 안 바뀌어 지금 나라가 망한 지금인데 그깟 대립질 마친는게 문제여? 이렇게 무작정 끌려갈 수 없어 죄 없는 백성들 다 죽이고 싶은가 우리한테 해준 게 뭐라고 이놈의 나라의 목숨까지 갖다 바친다는 거야 난중에 공을 세운 말이야. 로비도 면천을 시켜주고 벼슬도 주고 그런다지 않니 하늘이 주신 기회일지도 모르겠네. 우리 평안도까지 가면 살아서 돌아올 수는 있는 거냐고. 뭐야! 이뭐 내가 목숨보다 귀여기는 책들을 잃었다. 내가 목숨보다 귀여긴다하지 않았느냐? 왕은 내 팔자가 아니다. 애시당초 임금 같은 거. 하고 싶지도 않았다 추상 전하께서 너무하셨죠 저... 그래도 약해지시면 안이 됩니다 평생을 굶어서 살다가 죽는 게 당연하다고 여기지만 제 팔자도 참... 기구하다 싶을 때가 있습니다 앞으로 내 허락 없이 함부로 네. 나섰다간 가만두지 않겠다 알겠느냐? 새해 듣지 마소서 전한도의 말입니다 세자 저에게 탈 것만큼이라도 해가 생긴다면 이놈들 전부 자명을 면치 못할 것이다. 알겠느냐?